미국의 양대 정당 공화 민주 간 정치적 대립이 극단화하면서 다음 달 6일에 열리는 중간선거에 대한 유권자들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상 최고 조기 투표율을 보이면서 4년 전 중간선거 때보다 13.2%나 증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하와이 조기 투표는 23일 어제부터 시작해 11월 3일 토요일까지 실시됩니다. 한미 시민권자 연맹 마리코 안 회장이 자세한 선거 일정에 대해 설명해 드립니다.
이번 11월 6일 본선거에서는 연방 상하의원, 주지사, 주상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에서는 부동산 세금 인상을 묻는 질문에 세금을 올려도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yes 하시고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no 하시면 됩니다. 투표 용지를 받으신 분들은 11월 3일까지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시간이 없어서 붙이지 못하시는 분들은 투표 용지를 들고 투표소로 가셔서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 투표 방법은 이름에 검정색으로 칸을 칠하시고 노랑 봉투에 넣고 노랑 봉투를 파랑 봉투에 넣고 본인의 사인을 해서 그대로 우체통에 넣으시면 끝입니다. 미국 시민권자로서 투표는 권리이며 의무입니다. 현재 투표율은 한인 동포들이 딴 나라에 비해서 꼴찌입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나 혼자 투표 안 하면 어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번엔 꼭 투표에 참여해서 우리 차세대들의 장래에 커다란 힘을 길러주고 우리 한인 동포들이 큰 소리를 낼 수 있도록 또한 정치력 신장과 권익 신장을 위하여 하와이 동포 여러분 잊지 마시고 투표합시다.